다음 소식입니다. 정부는 올해부터 지방소멸대응기금 집행 우수 지역 10곳을 뽑아 지원금을 2배가량 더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부산은 아쉽게도 우수 지역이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기금 집행률은 떨어지는데 새로운 기금을 또다시 지원받기 위해 단기성 사업에 치중하는 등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아르내 기자입니다.
전남의 한 공공산후조리원. 분만부터 산후조리까지 출산 전 과정을 비교적 저렴하게 지원합니다. 전남은 공공산후조리시설을 5곳에 설치해 지방소멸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병원에 있다가 산후조리원을 갈 때 이제 강진으로 가면은 이제 시간도 오래 걸리고.
월 임대료가 10,000원인 이른바 만원주택. 최대 10년 동안 거주할 수 있어 청년이나 신혼부부 주거 부담을 덜어줍니다. 2035년까지 만원주택 1,000호가 추가로 공급됩니다. 전남은 올해 2곳이 우수 지자체로 선정돼 지방소멸 대응기금 6,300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부산의 성적표는 어떨까? 정부가 선정한 지방소멸 대응기금 우수 지자체 10곳 중 부산의 기초자치단체는 한 곳도 없습니다. 우수 지자체로 선정되면 일반 지자체의 2배에 달하는 곳당 연간 최대 160억 원을 지원받습니다. 부산은 추가 확보는커녕 집행률이 50%가 되지 않아 기금 삭감부터 걱정해야 할 처지. 기금을 받으려면 매년 새 계획서를 내야 하는데 집행률이 떨어지는 상황에서 당장 돈을 받을 수 있는 소규모 단기성 사업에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솔직히 저희 입장에서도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계속 사업이 저희가 발굴하거나 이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10년 이상의 사업을 대상으로 한 일본의 지방소멸 정책과 달리 우리나라는 2031년에 사업이 종료됩니다. 지방소멸 문제가 단기 처방으로 해결될 수 없는 만큼 장기적으로 실효성을 높이는 정부 기금 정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지자체가 좀 장기적이고 전략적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중앙정부의 방침부터 좀 바꿔주는 것이 맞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전국 122개 지방소멸 위기 지역에 투입되는 기금은 매년 1조 원. 주먹구구식 기금 투입이 아닌 보다 면밀한 기금 체계 구축이 시급해 보입니다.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